마태복음 13장 22절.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결실. 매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열매는 어떤 것일까? 내가 하는 일에 주님의 열매가 열리고 있나? 내가 하는 일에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있는가? 나의 삶의 에너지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 생각합니다. 기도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예수님의 사랑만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